드라마 퍼스트레이디 일 회는 단순히 정치적 성공 신화를 그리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권력의 정점에서 터져나온 한 부부의 비밀과 갈등을 중심으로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는 스릴 넘치는 서막을 열었죠. 첫 회는 마치 폭풍이 몰아치기 전의 고요함처럼 등장인물들의 행복한 미소 뒤에 감춰진 어두운 욕망과 비밀들을 서서히 드러내며 시청자들의 심장을 조이는 듯한 긴장감을 선사했습니다. 이야기는 차수연의 어린 시절 트라우마로 시작되었어요. 어린 날 엄마의 극단적 선택을 목격한 끔찍한 기억은 그녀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고 그 상처는 아직까지 아물지 않았죠. 하지만 그녀는 슬픔에 잠겨있지 않았습니다. 남편 현민철의 곁에서 그의 꿈을 함께 꾸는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해왔어요. 수연은 남편의 대선 가도에서 철의 여인이라는 별명으로 불릴 만큼 강력한 팬덤을 이끌었죠. 이야기는 십오 년 전 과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직 정치에 막 입문했던 현민철에게 큰 위기가 닥쳐왔어요. 하송시에 위치한 H케미컬 공장에서 대규모 화재가 발생했던 거예요. 이 화재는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공장 측의 무자비한 집단 해고에 반발한 노동자들의 농성 현장에서 벌어진 비극이었죠. 노동자들의 절규와 함께 불길이 치솟자 현민철은 노동자들을 구하려다 쓰러집니다. 그는 영웅이 되었지만 그 불길 속에서 아내 차수연에게 잊지 못할 약속을 받았죠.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딸 지우를 생각해 라는 수연의 간절한 부탁에 민철은 힘겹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화재로 인해 현민철의 친구인 도태훈이 손을 잃게 되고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면서 이 사건은 두 사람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게 되죠. 그렇게 현민철은 영웅적인 행동 덕분에 대선 후보로 발돋움했고 그의 옆에는 늘 차수연이 있었습니다. 남편을 대신해 거리로 나선 수연은 연설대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하지만 진심을 담아 남편의 정치적 신념을 알렸어요. 나부터 바뀌어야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현민철의 말을 진심으로 믿는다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에 충분했죠. 그렇게 두 사람은 힘을 합쳐 마침내 대통령이라는 꿈을 이루게 됩니다. 대선 출구조사 발표 있던 날 모두가 승리의 기쁨에 들떠 있었지만 현민철의 당사는 혼란에 빠졌어요. 정작 주인공인 현민철이 보이지 않았던 거죠. 그의 참모들은 당황했고 수석 참모 신혜리는 당장 그를 찾아오라며 초조해했습니다. 혜리는 민철의 최측근으로 묵묵히 그를 지켜온 인물이자 그의 성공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건 인물이죠. 그녀는 이범석에게 민철을 당장 찾으라고 지시했어요. 이범석은 삼십 대 젊은 나이의 민철 측근으로 선거대책위원회부터 인수위까지 민철의 곁을 지킨 충직한 참모였답니다.
모두가 현민철을 찾던 그때 티비에서는 현민철의 연설이 흘러나왔어요. 그는 안개라는 고향의 특산물을 언급하며 자신의 개인적인 아픔을 털어놓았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을 잃고 고아원에서 함께 자란 친구들인 도태훈과 윤기주 그리고 강선호와 헤어지고 심지어 칠 년간 사귀었던 사람도 떠나갔다고 말이죠. 하지만 그는 단 한 사람만은 나를 떠나지 않았다고 말하며 아내 차수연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이 연설은 그가 오랫동안 잊지 못하고 괴로워했던 도태훈의 죽음과도 연결되어 있었어요. 민철은 도태훈법의 통과를 제안하며 십오 년 전의 사건을 해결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감동적인 순간에도 수연의 마음속은 불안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스타일리스트 이화진을 경계하고 있었죠. 화진은 수연을 자신의 워너비라고 생각하며 그녀의 곁에 머물렀지만 수연은 남의 것을 탐내는 건 안 된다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건네며 그녀에게 경고를 보냈습니다. 이 대사는 단순히 물건을 훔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었을 것 같네요. 화진이 차수연의 자리를 탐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추리됩니다. 이화진은 과거 선우영이 훔친 오토바이를 몰다 사고를 대고 자신을 대신해 우영이 소년원에 복역하게 만든 비밀을 갖고 있죠. 이들의 관계가 수연과 민철의 이야기에 어떤 식으로 얽힐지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결정적인 균열은 딸 현지유로부터 시작됐어요. 대통령 당선인 가족으로서의 부담감 때문인지 지유는 발레 유학을 가고 싶다고 말했죠. 하지만 그녀의 진짜 속마음은 따로 있었어요. 아빠 현민철에게 다른 여자가 있다고 폭로한 것입니다. 수연은 딸의 폭로에 놀라지 않았어요. 그녀는 이미 남편의 외도를 눈치채고 있었던 것이죠. 왜 엄마는 아무것도 안 해? 아빠가 바람 피는 게 중요하지 않아? 라고 따지는 지유에게 수연은 그건 아빠의 사생활이야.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무게로 돌아올 거야. 라며 담담하게 딸을 다독였어요. 지유는 그런 엄마를 이해할 수 없다는 듯 대통령, 퍼스트레이디, 그딴 게 그렇게 중요하냐? 라고 외쳤지만 수연은 딸의 분노를 차갑게 외면했죠. 이 장면은 수연이 자신의 과거와 현재를 지키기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인물이라는 것을 보여주었답니다. 대선 승리 축하 유세 현장에서는 과거의 불길한 그림자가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윤기주라는 남자가 나타나 태훈이 형을 너희들이 죽였다고 외치며 현민철과 수연에게 악담을 퍼부었죠. 기주는 민철과 함께 고아원에서 자란 친구로 어린 시절부터 민철을 친형처럼 따랐던 도태훈의 극단적 선택에 민철이 연관되어 있다고 믿고 있었어요. 그는 민철보다 수연에게 더 큰 증오를 드러냈죠. 네가 죽였어! 라고 소리치며 그녀의 과거를 들춰냈습니다. 이 대사는 십오 년 전 화재 사고의 진실에 차수연이 깊숙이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 같네요.
이날은 손민주 기자에게도 중요한 날이었죠. 사십 대 베테랑 기자 손민주는 현민철과 차수연 부부의 처음부터 지금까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녀는 수연의 부탁을 받고 생방송 뉴스 매거진에 수연을 출연시켰지만 신혜린과 짜고 생방송 도중 현민철의 형사고발 속보를 터뜨려 수연을 위기에 빠뜨렸습니다. 손민주는 이혼 여론전에서 화진을 내세운 위험한 인터뷰를 진행하며 판을 흔들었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언제든 돌아설 수 있는 기회주의적인 면모를 보였답니다. 이처럼 퍼스트레이디 일 회는 권력과 사랑, 그리고 과거의 비밀이라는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모두 보여주며 화려하게 막을 올렸습니다. 대통령 부부의 이혼이라는 파격적인 소재는 물론 그 뒤에 숨겨진 정치적 음모와 인물들의 복잡한 관계가 앞으로의 이야기를 더욱 흥미진진하게 만들 것 같네요. 허그목 포장마차 할머니처럼 이들의 과거를 알고 있는 따뜻한 인물들도 등장해서 앞으로 이들이 어떤 도움을 줄지 기대가 되죠. 과연 차수연은 어떻게 자신의 자리와 가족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현민철은 왜 아내에게 이혼을 요구한 걸까요? 다음 이야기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